이래서 법은 본래 스스로 이름하지 못하는지라 이름을 인해가지고 나타나기 때문에 이름을 부득이 마지 못해서 부처님께서 금강반야 바라밀이라고 이름을 붙였느니라. 그래서요, 이름 까닭에 이르되 총지는 문자가 없으나 이 문자가 저희 총지를 놔두었으니 그러면 법불복이라고 할 수밖에 없다. 그래 법은 외로 일어나지 않는지라. 선바로 이름을 두었거늘 이르되 누가 이름을 두는고 하는 것은 이름은 이 십성을 꺼리는 연고며, 이름은 십성을 꺼린다는 게 십성은 딴 게 아니라 결정사, 결정된 말, 그거를 십성이라 이렇게. 이름이라는 것은 결정사를 꺼리기 때문에 그런다. 예? 여러분들이 지금 이름을 한 가지로 딱 붙여놓으면 음? 다른 이름을 붙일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마음은 이름을 하나도 붙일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마음은 이름, 이름이 없어요. 그런데도 이제 억지로 이름을 붙인 게 마음 이렇게 놨지. 억지로 마음 이렇게 붙여놓은 게지 그게 결정사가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름을 억지로 붙여놓은 게 그 거짓 이름이에요. 전부 다 거짓 이름. 몸띠에 의해서 거짓 이름을 하면서 붙여놓은 게지. 자기 마음에는 이름을 붙일 수가 없어. 그래서 이 결정사를 그린다. 그 다음에 죽은 말을 이룰까봐 두려워하는 연고다. 예? 그 말을 하면 이렇게 딱 때려 붙이면 그러면 사고가 돼버리고 죽은 말이 돼버려. 사화가 돼버린다 이 말이야. 그걸 그리기 때문에 그런다. 그래서 이 원만한 말이라는 것은 자제해서 언제든지 비방을 면할 수 있느니라. 어? 원만한 말은 비방을 면한다 해서니까 한 군데 집착, 집착이 없는 말. 그것은 뭐냐면 전부 이제 총지, 진언, 다라니, 이게 이제 원만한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귀신들도 제일 겁내는 게 뭐냐면 이제 총, 총지, 다라니, 능엄신주단 말이야. 능엄신주, 심모정부 대다라니, 불정종성 대다라니, 무슨 진언, 뭐, 어? 나무라 다나다라 이렇게 하면 귀신은 뭐라 겁내요. 그거는 이제 원음이고 원하기 때문에 그래. 이 원하는 자제에서 비방을 면한다 그랬지. 그래서 법은 또 스스로 이름하지 못한지라 선바 이름을 두었거니와 그래서 비록 이와 같으나 이름을 둔 자가 누군고, 이름을 둔 자가 누군, 누군지 잘 한번 살펴보세요.
만약에 석가모니 부처님 황면노자 이렇게 했는데, 황면노자는 얼굴이가 누런 누런 늙은이다 이렇게 했는데, 부처님 얼굴이 언제든지 쳐다보면 황금색이거든. 그래서 금불이. 그러니까 이제 중국 사람들은 아만심이 가득해가지고 부처님을 황면노자 이렇게 해서요. 얼굴이 누런 늙은이 이렇게 했지 부처님이라 소리 안 해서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뭐냐면요, 황금색 부처님이다 이제 이거지. 그리고 부처님께서 만약에 그러면 이름을 두었다고 해보자 이거요. 예? 부처님께서 이름을 두었다고 그러면 가정해보자. 그렇게 가정해보려고 하니 이 부처님께서는 녹야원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사라상수간의 열반에 이르기까지 내가 한 글자도 사람이 없나니라 이렇게 버렸거든. 마지막에 열반경 끄트머리에 가서. 에이? 여러분들 열반경 안 봤지? 열반경 보면 그래. 내가 저 녹야원으로부터 에? 지금 이 열반하는데 이 사상수간의 열반함에 이르기까지 내가 한 글자도 사람이 없나니라 마지막에 그래버려서요. 싹 그만 실어버려서. 그러면 이렇게 됐다면 부처님이 뒀다고 해보려고 하니 부처님이 그와 같이 말씀해서 둔 게 아니다 이거요. 예? 그럼 또 부처님이 안 뒀다고 해보자 이거요. 부처님이 안 뒀다고 해보자. 예? 부처님이 안 뒀다고 할 때는 말이야, 그러면 이 경 제목은 금강반야 바라밀경이라고 했는데 이거 그럼 누가 두었느냐 이거요. 어느 곳을 쫓아서 이 이름이 붙어 나왔느냐 이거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어서 현전대중은 이 이름을 둔 것인가 안 둔 것인가 이거요. 한마디 이러세요. 이름을 둔 게요 안 둔 게요? 이름을 둔 거요 안 둔 거요? 모두 꼴면 멍어리가 돼서 그래. 이름을 둔 긴지 안 둔 긴지 분명히 알아야 될 거다요. 이름을 뒀다 안 뒀다에 완전히 초월해가지고 이름을 분명히 뒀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이게. 이름을 분명히 둔 거요. 그래서 제 수산 성념선사가 한날 법상에 떠 올라가가지고 죽비를 떡 이래 들어가 대중들에게, 대중들은 이거를 보아라 이렇게 보이면서 이거를 죽비라고 하면 말이야 축이요, 죽비 아니라고 하면 배니, 이것을 무엇이라 해야 되겠느냐. 대중은 한마디 일러라 이렇게 해서요.
그래 그 가운데 한 스님이 딱 일어나가 반배하고는 이? 죽비입니다. 이렇게 하니까요. 옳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죽비라 캐도 틀리고 죽비 아니라 캐도 틀린다 했는데 죽비입니다. 이렇게 했거든. 그러면 이 대답하는 사람은 죽비다 죽비 아닌 걸로 초월해가지고 죽비는 죽비다 이게요. 알아듣는 거요. 여러분들이 말이지 지금 사람이니 사람 아니니 우리가 본 이 억년 일원상 경계 이 지금 법사가 말 들을, 말하는 것을 들을 줄 아는 그 마음자리는 억년 일원상이야. 거기는 <clears throat> 이름도 없고 모양도 없어. 이름도 없고 모양도 없는데 현재 말이야 그 자리에서 몸띠를 어머니로부터 하나 이래 떡 빌려가지고 이름을 하나 때려 붙여놨거든. 거짓 이름을. 거짓 이름 하나 때려 붙여놨는데 지금은 현재 그 이름은 예, 저는 아무 것입니다. 해야 될 거다요. 거짓 이름에도 붙여놨으니까. 현재는 그래 서고 있거든. 그럼 아니냐 이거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러면 세리 폐 없어도 괜찮겠네. 그렇지요. 듣고 보니까 초월해가지고 분명히 나는 내고 너는 너다 이거지. 누가 또 그렇게 법문을 잘못 들어가지고 응? 평등성 중에 무피차라 본래 이 불법 가운데는 평등해가지고 피차가 없나니라. 니도 없고 나도 없고 말이야 오직 내뿐이다 이거니까. 저거 집에 더 가가지고 나머지 며느리인데 뭐라 하지 시어머니 당신이 내고 내가 내고 뭐 전부 다 내뿐인데 뭐 응? 부엌에 가서 밥 좀 차려오세요 이렇게 하더래요. 시어머니 보고. 그러면 시어머니가 새파랭 해가지고 그 절로 찾아가지고 스님 법문을 도대체 어떻게 해서 우리 며느리가 요지 당돌 빠진 짓을 하여 이렇게. 아, 내가 법문한 거는 그런 뜻으로 한 게 아닌데 그 며느리 새로 데리고 오라 이렇게 하더래요. 응? 그래 며느리를 새로 데리고 왔대요. 데려와서 <clears throat> 본래 응? 응? 이 내 마음자리가 그대 마음자리나 내 마음자리나 이 마음자리는 다 동일하고 시어머니 마음이나 시아버지 마음이나 남편의 마음이나 그대 마음이나 그대 자녀들의 마음이나 이 마음이 동일하다고 평등하다 이렇게 한 거지. 그 마음에서 한 걸음 나와가지고 몸띠 이 사상편에 나와서는 시어머니는 시어머니요, 시아버지는 시아버지요, 남편은 남편이요, 당신은 당신이요, 자녀는 자녀요. 분명히 다른데, 예? 만약에 그럼 하나라 하면 내가 내고 당신이 내고 뭐 하나 같으면 내가 막 당신 살을 비 먹어도 뭐 안 아프다 소리 아프다 소리 안 하겠느냐? 그러니까 아프지요? 그더래요.
그러니까 바로 알아 이렇게 해서. 그 다음부터 가가지고 아이고 시어머니는 시어머니요, 나는 내요, 당신은 당신이요, 어? 자녀들은 자녀요 해가지고 또 이제 네? 분명히 이제 구분을 지어가지고 잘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이 잘 못 들어놓으면 정말 집착성이 강해가지고 중생이 원래 집착성이 강하거든. 이래가지고 이 모든 중생들이 전부가 그 집착성, 자기 그 한 형상에 그만 집착해가지고 그래 본심을 유실해버린다. 본심을 유실해버려. 그래서 이 금강반야 바라밀경도 이름을 두었다고 할락하니 둔 사람이 없고 두지 아니했다고 할락하니 분명히 이름이 있고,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초월해서 분명히 이름을 두었습니다. 그럼 누가 두었느냐? 석가부처님께서 본래 이름이 없는데 중생을 교화하기 위해서, 즉 말하자면 어른의 울음을 달리기, 달래기 위해서 방편으로 이름을 붙였느니라 그 말이야. 그 다음에 마하대법방이여 무단영무장이로다. 마하대법방, 마하는 인도말인데 대법방이라는 것은 크고 큰 법방이여 그런 말씀이지. 크고 큰 법방이죠. 짧음도 없고 또한 긴도 없도다. 긴 것도 아니고 짧은 것도 아니다 이거요. 본래 비조백이로되 본래부터 검고 흰 것이 아님이로되 수처현 청황이로다. 곳을 따라 푸른 것도 놔두고 누런 것도 놔둔다. 그러니까 청황 두 자만 갖다 놨지만은 청황 적백, 그러니까 검고 희고 응? 응? 전부 이 오색을 다 놔둔다. 그래서 그 말이야. 그래 여기 이제 오색이라는 게 딴 게 아니에요. 마하대법왕은 지금 여러분들이 법사말 들을 줄 아는 억년 열연상, 각자 자기 본심, 이 마음자리를 마하대법왕, 크고 큰 대법왕이라 하는 거예요. 법왕이요. 본래 그 자리는 짧은 것도 아니고 긴 것도 아니다. 에? 그래서 저 옛날부터 내려오면서 그 자리는 청황적백 오색이 아닌 것인데 또 곳을 따라서는 청황적백 오색을 놔둔다. 이거는 뭐냐? 본래부터는 우리가 어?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인도, 천도 이래 육도에 오고 가고 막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다 이게요.
그런데 그 한 생각 미함으로 해서 육도에 오고 가고 하는 것이 본래, 본래부터 육도 중생이 아니고 본래 부처인데 한 생각 미함으로 해서 육도에 오고 가고 하게 됐다. 그 다음에 이제 꽃이 피매 아주 예쁜 것을 보이더니 꽃이 처음에 필 적에는 얼마나 그리 꽃이 예쁘잖아. 그래 예쁘지만은 예? 결국에는 낙화될 적에는 그 볼 모양이 없어요. 그러니까 수풀이 떨어지면 망상을 쫓으미로다. 늦은 서리, 서리, 서리를 그저 이제 맞게 된다는 게지. 응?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번, 응? 빠른 우레가 어찌 급하겠느냐? 예? 빠른 우레가 어찌 크게 부딪히겠느냐? 크게 치지요. 또 빠른 번개도 또한 이거 광이 아니미로다. 빛이 아니미로다. 어? 그러니까 이와 같이 이제 여기 얘기하는 것은 저 위에서부터 역시 이제 이 억년일원상을 두고서 그래 지금 이제 무단 응? 영무장 하는 것은 이거는 실상이면서도 무상이라 그 말을 지금 말하는 기고, 본래 비족이 비족이로되 수처연 청하이라는 것은 이거는 뭐냐면 무상의 현상을 말하는 게, 본래 이 자리는 모양이 없지만은 모양을 놔둔 것을 말하는 게요. 그 다음에 이제 꽃이 피매 여기 처음에는 이쁘다. 그러나 또 이제 <clears throat> 나중에 이제 낙엽이 이제, 이제 수풀이 이제 떨어진다. 이 소리가 낙엽이 떨어진다 말이야. 떨어질 적에는 벌써 늦은 서리를 쫓는 것이 된다. 이렇게 한 것은 이거는 딴 뜻이 아니라 당처 출생해가지고 당처에 적멸한 그 경계를 말하는 것이 돼요. 본래 이제 이 억년일원상하는 여러 불자들이 본청정심이 당처요. 이 당처에서 출생해가지고 또 당처에 멸하는 거예요. 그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전부가 본래 부처 자리에서 이렇게 중생이 되어 왔다가 결국에는 본고향에 돌아가는 것이 열반경계 도로 돌아가. 다른 데 갈 데가 없어. 그러니까 이제 땅에서 자란 나무가 결국에는 다 낙엽이 져도 땅으로 돌아가고 뿌리로 돌아가고 결국에는 그 나무도 썩어가지고 고목이 돼서 썩어가지고는 또 흙으로 돌아가고 말아. 갈 데가 없어. 결국에는 열반경계로 돌아가. 그 자리에서 나와가지고 그 자리로 돌아 돌아간다. 그래 당처 출생해가 당처에 적멸하는 경계를 두고 말하니. 그 다음에 이제 아무리 빠른 우레도, 응? 이것이 뭐, 이? 크게 친 것, 치는 것이 아니요. 아무리 빠른 번개도 그것이, 음?
바른 번개라고 할 수 없다는 그 내용을 이제 들어 말한 것은, 이것은 이제 묘지는 신속해서 사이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묘한 지혜는 이제 번개불처럼 번개불처럼 이렇게 빨라가지고 이 중생이 억상분별로 가지고는 어떻게 상상할 수가 없다는 그걸 들어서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 밑에 가서 지금 이제 범부와 성인이 원래 헤아리기 어렵거든 용천이 어찌 헤아리겠는가. 용이라 하면 요왕, 그 다음에 이제 요왕이나 용신이나, 그 다음에 천이라 하면 천상세계 중생들을 말하는 거야. 그래 이것은 또 뭐를 말하냐면 이나사는 극히 유연해서 아무리 지혜 있는 사람이나 또 지혜 없는 사람이나 함께 여기는 이룰 수가 없다. 그러니까 다만 고인이 망조할 뿐만 아니라 또한 금인도 알지 못할세. 그러나 어린 아이들의 울음을 그치게 하기 위해서 방편으로 부처님께서 이름을 또 거짓 이름을 하나 붙여놓은 것이 금강반야니라. 그래서 그래 다만 저 <clears throat> 방편을 의지해서 실을 낳던 도리를 어떻게 이룰 것인고 이거요. 부처님께서 그러면 이제 중생들을 제도하기 위해서 거짓으로 이름을 하나 금강반야 바라밀이라고 붙여서니 이 거짓으로 응? 본래 이름 붙일 것이 없는데 거짓으로 이름을 붙여놓은 그 경계를 어떻게 그럼 말할 것이냐 이거요. 그거를 이제 말을 하자면 달이 저 중봉에 숨고 없을 적에 어떤 사람이 달이 어떻습니까? 물을 때 둥그러만 부채를 들어서 보이는 격이고, 둥그러만 둥그러만 부채를 들어서 이래 또 달이 이렇느니라 이거. 그러면 바람이 안 불지 오늘은 바람 많이 불고만 바람이 안 부는데 아 또 어린 아이들이 찾아와가지고 아이고 선생님 바람이 어떻습니까? 아이고 어머니 아버지 바람이 어떻게 생겼소? 자꾸 물어서 하니까 아 바람 불 적에는 말이야 아이, 지금 이 부는 게 바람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 바람이 하나도 없을 적에 물어서 하니까 이거 딱 할 일이거든. 그래서 이제 또 소나무 가지로 자꾸 흔들흔들 이렇게 흔들어 보였다 이게 이게 바람이니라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부처님이 이름 붙일 수 없는데 금강반야 바람이라고 이름을 붙여가지고 중생 교화하려고 한 것이 바람 없을 적에 나뭇가지를 자꾸 흔드는 것과 같고 다리 중봉에 숨고 없을 적에 둥그만 부채를 들어 보인 것과 같다 이렇게 해서. 그런데 중생은 또 그거를 그런 거를 알, 알고 말이지 이지해서 행해야 될 텐데 그만 부채가 달인 줄 알고 부채만 보이면 아이고 저 달 봐라 달 봐라 이렇게 쫓아다니고 누가 나무까지만 쫓아고 흔들면 아이고 저 바람 분다 바람 분다 이렇게 해서 또 다른 사람이 바람이 어떠소 또 안 볼지게 묶임 하면 지도 쩔렁쩔렁 나무를 흔들어가 이게 바람이냐 이칸데 이 부는 바람은 바람인 줄 모르고. 그래 중생이 전부 이래 한로 촉개가 돼가 있다 이게요. 한로 촉개라는 게 뭔지 아요? 중국에 한시 개가 있는데 이 개는 사람이 이제 들어가다가 이래 흑덩이를 잡고 말이야, 어? 개인데 들고 치면, 어? 이 흑덩이가 지 때렸다고 흑덩이를 가서 아, 니가 와 날 때리러 그거 뭔데요. 그런데 사자를 때리면 흑덩이 던진 사람을 와서 들이문대봐요. 그러니까 흑덩이 던진 사람을 무는 사자 새끼가 될지언정 한시 그 흑덩이 쫓아가는 개가 되지 마라 이카고요. 그러니까 전부 부처님의 언설에 쫓아가지 말고 부처님의 말씀한 그 낙처를 살펴 들어가라 이 소리요. 그러면 아시겠죠?